안녕하세요. 소확행 다육입니다. 이 다육에 나왔는데요. 어, 아이들 한번 어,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유별실이 예쁘고 멋진 아이들이 많습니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요 아이 여러분 잘 아시죠? 야곱세니금 만원입니다. 예, 요 환몸이에요. 예, 물이 조금 덜 들었는데요. 어, 요거 물들면 아주 예쁜 아이죠. 예, 그 다음 이게 옥션 대품입니다. 예, 보십시오. 하나에는 이렇게 옆으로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어, 작지 않아요. 화분이 제법 큽니다. 요거 사만 원이고요. 요거는 아마 어, 저거보다는 조금 적은데 요, 요 아이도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금이 아주 어, 금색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사만 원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 어, 사과꽃이라는 창인데요. 요 아이 어, 물들면 정말 어, 그 저 뭡니까, 우리 그 사과 있죠? 부사. 그 물들면 정말 예쁘잖아요. 그렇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예, 요거 작아도 어, 가격이 좀 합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크지 않습니다. 예. 그 다음 샴페인인데요. 요 외두짜리는 오천 원이고요. 어, 샴페인 이런 아이는 수락이 잘 크고요. 어, 색도 예쁘게 듭니다. 어, 그리고 상두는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자태양 상두, 예, 이만 원입니다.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꼭 권해드리고 싶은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어, 로시로아라고 요거 이만 원인데요. 제가 요, 오늘은 편집을 좀 해가지고 <laughs> 요 아이가 어떻게 변하는지 어, 영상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뻐서 제가 요 진짜 보고 반했던 아이입니다. 예, 지금 초록인데요. 이 아이가 물들면 정말 어떤 다육이 못지않게 예쁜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요. 신품종 같아요. 진강스미에, 진강스미에, 예, 얼굴은 요렇게 어, 예쁜데요. 색감이 약간 어, 커피, 커피 색깔이에요. 예, 진강스미에, 예, 어, 매력 있죠. 진강스미에 만 원입니다. 예.
그 다음 요거는 어, 원종 에본이요. 예, 아주 어, 적당합니다. 크기가 만 원입니다. 예, 그래서 가격도 좋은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요거 트랩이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짱짱하네요. 예, 얼굴이 크지 않고 짱짱합니다. 예, 트레비 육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사포테. 지금부터 사포테가 물들면 어, 환상적으로 예쁘죠? 예, 사포테 어, 만 팔천 원입니다. 요렇게 예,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아이시그린 요 군생입니다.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얼굴수가 많으면 어, <laughs> 자구수가 많으면 얼굴이 조금 작고요. 어, 예, 요렇습니다. 요건 똑같을 수가 없죠. 예, 아이스그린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한엽 롱기시마입니다. 목대 보십시오. 예, 롱기시마. 요 아이도 자구가 참 잘 나오더라고요. 예, 한엽 롱기시마. 어, 요 아이는 요 밑에 자구 많이 나오고 있죠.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요, 설산이라는 아이입니다. 예, 지금부터 이제 두들레야 계절이 오죠. 예, 설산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요, 판도라라는 아이입니다. 판도라, 어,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요, 굉장히 곱게 물듭니다. 물들어서 안 예쁜 다육이가 어딨냐 하지만은 또 특별히 더 예쁜 아이들이 있죠. 예, 요거 어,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판도라. 예, 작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요, 미국 마리아입니다. 예, 살짝살짝 물이 들고 있네요. 미국 마리아 만 사천 원입니다. 오늘 예쁜 아이들이 진짜 많네요. 그리고 어, 메리벨이라는 아이입니다. 요거 한번 군생인데 제가 살짝 돌아가겠습니다. 예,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요 아이도 목, 어, 뺑 둘러 가지고 목도리 수용으로 이렇게 자구를 냅니다. 예, 작지 않아요. 지금 화분이 차고 넘칩니다. 그죠? 예. 그리고 요 아이는 또 조금 더 물이 들었죠. 근데 이게 만 원이랍니다. 메리벨 만 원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방울복랑. 예, 지금 아주 물을 많이 굶겼나 봐요. 예, 봉형종이다 보니까 여름에 물을 어, 쉽게 줄 수는 없죠. 분갈이 하셔갖고 물 주셔도 됩니다. 이제는 <clears throat> 서서히 잠을 깨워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요 아이도 어, 가격표가 예, 팔천 원입니다. 어, 괜찮습니다. 요거 한 몸입니다. 한 몸. 외목대.
예. 그 다음에 어, 춥스 군생입니다. 예, 화분 보십시오. 아주 큰 화분이에요. 춥스 군생. 아, 멋지네요. 요거 오만 원입니다. 요거 단품이에요. 예. 춥스 군생, 대품 군생입니다. 음, 안에 목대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목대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어, 제가 춥스를 좋아하다 보니까 엄청 <laughs> 예, 물들면 정말 환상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은행목인데요. 목대 보십시오. 요 한 몸으로 쭉 올라가 갖고 자구들이 요렇게 나온 아이죠. 예, 이 아이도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예, 어, 은행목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예, 요거 어, 제법 큰데요. 이 아이도 목대 보십시오. 예, 근데 가격 좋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예. 어, 그리고 요 아이는 구미무라는 아이입니다. 구미무가 상당히 매력 있는 아이죠. 예. 요 자구들도 소복소복 밑에도 올라오고, 어, 옆에도 올라오고, 예. 제가 구미무 예쁜 아이 있으면 하나 들여서 키우고 싶었는데 오늘 구미무가 들어왔습니다. 이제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 멋진 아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미무 만 팔천 원입니다. 예. 수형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랜덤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예, 여기 누다입니다. 아주 화분 커요. 엄청 큽니다. 이런 아이 큰 화분에 심어갖고 목대로 키우면 정말 멋지죠. 와, 누다 삼만 원입니다. 예, 하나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소복소복 할기네. 소복소복하게 요렇게 자구들을 이렇게 어, 내고 있네요. 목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면 잘 보여드릴까? 하여튼 목대도 좋습니다. 예, 이거는 뽑아봐야 아는데, 어, 뭐 분, 분에 이렇게 심겨진 상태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수밖에 없네요. 예, 아주 수형이 이쁩니다. 수형은 유아이가 정말 예쁩니다. 소복소복 무슨 요렇게 요렇게 소복소복하게 요렇게 자우도를 내고 있네요. 예, 누다는 삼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유아이요. 음, 커스피닷컴이라는 아이입니다. 저번에는 제가 커스피닷컴 철화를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은 그냥 한몸 군생입니다. 이 아이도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예, 커스피닷컴 이 가격 실화가 육천 원입니다. 이 작지 않아요. 이거 육천 원입니다. 커스피닷컴. 예. 그 다음에 펄본베르크금. 저번에 제가 보여드, 보여드렸을 때 그때는 사등강 오등강 해가지고 그때 십만 원에 제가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얘는 얼굴수가 그 아이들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풍성해요. 예, 요 옆에 아이도 어, 갈수록 이제 금이 멋지고 예쁘게 들죠. 정말 예쁘게 이렇게 금 발현이 되었습니다. 그죠? 예, 요거는 어, 펄본베르크금, 예, 구만 원 되겠습니다. 아, 꼭 멋지네, 진짜. 색감이 예쁘죠? 제가 지금, 아이, 요렇습니다. 위에서 항공샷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멋집니다. 예, 요거는 두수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 뭐 다른데 얼마 하던데 여기는 더 비싸네 이렇게 하실 게 아니고 얼굴이랑 수형을 보셔야 됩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어, 요 아이요. 제가 요, 요 아이 참 좋아합니다. 저는 초콜릿금, 어, 초콜릿금이 아니고 그 뭐죠? 초콜릿금 맞나? 라인 타는 아이요. 요 아이는 백미라는 아이입니다. 라인이 어쩌면 이렇게 예쁜지. 예, 백미 어, 팔천 원입니다. 요 아이 한번 키워보십시오. 아주 매력적입니다. 그 다음에 양진입니다. 요 아이는 어, 생얼과 철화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대품입니다. 예, 요쪽에 철화 엮인 거 보이시죠? 요쪽 편으로. 예, 양진 같은 아이들은 철화가 엮이기도 잘하지만 풀리기도 잘합니다. 이 철화가 만약에 풀린다면 굉장히 멋진 수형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양진 전부 한몸 대품입니다. 아, 멋지다.
어쩌, 이 가격표가 어디 갔노? <laughs> 여 안에 있나? 잠시만요. 제가 한번 저쪽으로 돌아가서 가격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와, 진짜 멋지죠? 오늘 어 대체적으로 예, 아, 가격표가 요 안쪽으로 숨어 있네요. 그래서 제가 못 찾았나 봅니다. 양진, 예, 대품 십만 원입니다. 예, 양진 대품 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 조금 귀한 아이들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분체 배송되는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아이 뭐 같습니까? 일단 목대 상당히 멋집니다. 저는 오팔리나 뭐 이, 삼두 군생은 봤어도 이렇게 한몸 군생, 묵은둥이 이렇게 멋진 아이는 어 제가 처음 봤습니다. 요거 분체 십만 원입니다. 오팔리나 대품 한몸 군생 묵은 아이입니다. 예. 그리고 이 화분도 어 굉장히 예쁩니다. 제가 홍매화를 이 화분에 심었는데 아주 멋지더라고요. 요거는 분체 배송하는데 십만 원 되겠습니다. 어디 가도 오팔리나 이렇게 한몸군생 멋진 아이, 어, 글쎄요, 잘 볼 수 없는 아이, 음, 귀한 아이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오팔리나가 또 있습니다. 분체 배송입니다. 요 아이도. 요거는 어, 비교되시죠? 얼굴이. 요거는 살짝 덜 묵었습니다. 그죠? 근데도 아주 멋집니다. 예. 요거는 분체 사만 원입니다. 예. 오팔리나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요 정도 되면, 아, 글쎄요. 저는 이렇게 분체 사만 원이면 아주 가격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저희들 다육이 사봐서 알잖아요. 그죠? 예. 요렇게 잎장이 짧아질 동안, 어, 키우는 게 몇 년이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조금, 예, 예쁘게 들었죠. 제가 오팔리나를 사가지고 지금 이 년째 키우고 있는데 잎장이 아직 그대로예요. 제 영상에 저희 집 아이들 본 적, 보신 분 계시겠지만 최소한 이거는 정말. <clears throat> 그래서 요 대품 요거는 십만 원이고요. 요 아이는 요거도 요 옆에 큰 아이가 있어서 그렇지 적은 아이 아닙니다. 예, 요거는 분채 사만 원입니다. 뭐 화분까지 가면 어, 가격이 상당히 사장님이 좋게 내놓으신 것 같고요. 요 아이 보이시죠? 요것도 분채 배송되는 아이입니다. 꽃이 하나 딱 폈네요. 아우 예뻐. 앙증맞고 예쁘네요. 어, 화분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것도 분채 배송되는 썬로즈. 아주 풍성합니다. 예, 제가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이렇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겠죠. 썬로즈 분채 삼만 원입니다. 이거 진짜 분채 삼만 원인가요? 사장님이 지금 저기 안에 물 주고 있어서 여쭤보지를 못하겠네요. <laughs> 예. 그 다음에 어, 요 아이요. 똥고리 루비네크리스. 요 화분에 심겨진 채로 갑니다. 예. 뭐 심겨져 있어서 제가 어떻게 보여드리기가 조금 간데요. 화분 그래도 보셔야 되잖아요. 예. 요런 화분입니다. 어, 화분 괜찮습니다. 그리고 하나이는 또 요렇게 생겼습니다. 하나이는 또 다른 화분입니다. 화분 보십시오. 예. 루비네크리스 요 분채 만원씩입니다. 요거 한 두 포트, 세 포트 정도 합식 한 아이 같은데요. 어, 화분하고 이렇게 하면 요거는 그 여물통처럼 생긴 화분입니다. 요거 조금 뭐 나무나 뭐 벽돌 위에나 이렇게 받쳐갖고 올려두면 상당히 예, 멋질 것 같습니다. 루비네크리스도 분채 어, 만원씩에 갑니다. 예, 한번 정리해 봐 드릴까요? 루비네크리스 분채 배송 예, 만원이고요. 요 썬로즈 어, 상당히 큽니다. 제 어, 카메라 화면에 다 당겨지지 않아서 지금 굉장히 멀리 떼고 있거든요. 요거 분채 어, 삼만 원. 요 화분만 해도 한 제법 하겠는데요. 그 다음에 오팔리나 요거는 어, 분채 사만 원. 여기 큰 아이는 분채 십만 원.
예, 요렇게 되겠습니다. 예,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다육 신입 아이들 어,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 아이들이 상당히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처음 보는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어, 아무리 바쁘고 급해도 꼭 어, 제가 찾아갖고 첨부해 드릴게요. 요 아이를 보고 제가 너무 반했다 아닙니까? <laughs> 얘가 지금 이 모습을 어, 보면 저게 왜 이쁠까 여러분 이해가 안 가실 건데요. 제가 사진 첨부해 드리는 사진 보면 정말 반할 겁니다. 예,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다육 신입 아이들, 예, 멋진 아이들 여러분한테 어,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어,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어, 만나 뵙겠습니다.